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최프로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여러분들 이렇게 수익 많이 내드리고 어, 이렇게 대응 잘 해드리고 있는데 저를 의심하고 계신 분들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음, 아주 소수의 분들만 저를 믿어주실 겁니다. 저는 이렇게 저를 끝까지 믿는 소수의 분들에게만 수익 낼 수 있게끔 이 방법 공개해드릴 생각이고, 이번 영상 그 소수의 분들에게 보답하기 위한 영상이기 때문이에요. 일단 저를 믿지 않으시는 분들에게까지 돈을 벌게 하고 싶진 않아요. 조금이라도 저를 믿지 않고 아주 조금이라도 의심을 하고 있는 분들이라면 시간을 드릴 테니까 바로 이 영상을 꺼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저를 완전히 믿으시는 분들만 이 영상 보고 계신다 생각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저를 믿지 않은 분들은 나가달라고 말씀드렸는데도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기 때문에 우선 저를 완전히 믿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하단 번호로 문자 육 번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문자를 빨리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만 수익 낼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 메탈입니다. 어, 메탈의 움직임 기대해볼만 하기 때문에 또 이렇게 영상 가져왔으니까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저번 달에 수익 엄청 내드린 코인이죠. 엄청 많이 좀 내드린 코인인데 일단 움직임이 지금 어떤 움직임이냐, 일단 최프로가 봤을 때는 수렴의 움직임으로 보입니다. 단기 수렴의 움직임을 띄워주고 있는 어, 여러 움직임이고, 수렴 이후의 움직임이 좀 기대가 되는 여러 움직임을 띄워주고 있다. 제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물론 뭐 단톡방이나 이렇게 잡아드렸지만 여기 자리 확인하러 갈 거 생각해야 된다 그랬어요. 근데 정말 많이 찍어주긴 했는데 실제로 넘어지지 못했습니다. 어, 넘어지지 못해서 좀 아쉽긴 한데 얘를 조금 보는 어, 얘를 조금 큰 그림으로 볼 필요가 있어요. 일단 월봉상의 움직임을 볼 필요가 있다. 일단 월봉상의 움직임을 보면 얘가 더 갈 수 있을지 여기서 끝날지 이런 게 딱 정해집니다. 이 월봉상의 움직임을 이렇게 불장대, 불장대 이렇게 추세, 추세 이렇게 만들어줬어요. 어떻게 이렇게 하락 추세를 만들어줬어요. 하락 추세를 만들어줬는데 이거 중요합니다. 그래서 중요한데 일단 여자리, 일단 여자리는 다 매집 구간입니다. 여자리, 여자리 여기부터요. 작년 이월 달부터 매집이 들어왔습니다. 작년 이월 달부터 여기, 여기 이 라인이 매집의 구간입니다. 매집의 구간이면서 매집, 매집의 구간인데 얘가 이제 바닥을 찍어준 이런 구간이죠. 이런 구간 어딥니까? 이런 구간들은 이렇게 다 이전에 지지를 받아줬던 정말 메탈에서 중요한 자리였어요. 중요하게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 자리였는데 여자리 지키면서 이렇게 거래량들이 나와주고 있다. 얘네들 지금 어디서 나오고 있어요? 비교적 바닥권 매집 구간에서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고 있다고. 얘네들 돈 안 되면 안 움직여요, 여러분들. 돈이 되니까 이렇게 계속 쏘는 거라고. 왜 이게 쏘겠어? 다 매집이니까. 다 매집이라고 이거 다. 이런 식으로 물량을 테스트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물량을 테스트해야지.
막 이런데 뭐 오천, 육천 원에 물리신 분들 이런 데서 이제 어, 한 번씩 들어 올려주면 어, 더 가는 거 아니야? 아, 여기서 팔아야겠다, 팔아야겠다. 이런 식으로 물량을 얘네들이 뺏어오는 겁니다. 여러분들 물량을 털어서 이런 식으로 물량 테스트 한번 하고 털어먹고 물량 얘네들 확보하고 이때도 확보하고 이때도 확보하고 알아서 떨어지면 자동으로 애들이 다 던져요. 또 이렇게 뺏어 먹고 그런 식으로 물량 다 모아가지고 평단 맞춰 놓을 겁니다. 평단 맞춰서 얘네들 확 쏴버리면은 여러분들 결국 이런 데서 물려버린다고. 그렇기 때문에 최프로 같은 전문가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물리지 않게끔 수익으로 나올 수 있게끔 어, 도와드리려고 이렇게 하단 번호로 문자 육 번 입력하시고 보내주시면 무료로 어떠한 금전 요구 받지 않아요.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들어오셔서 다들 번호표를 뽑고 기다리고 계시다는 거 다들 이렇게 수익 보고 계십니다. 이거 문자로도 대응 가능하니까 단톡방 들어오시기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 이렇게 문자로도 타점 받아볼 수 있게끔 도와드리니까 많이 들어오셔서 이렇게 좀 수익 가져가시고 공부도 하셨으면 좋겠는데, 제가 이렇게 매수 매도에 대한 근거 이런 게 다 나가요. 다 나가고 이렇게 대응까지 다 해드리는데 여러분들이 이런 걸 잘 따라와 주셔야 돼요. 잘 따라오지 못하면 안 된다고. 이게 다 무료로 다 잡아드린다고 이렇게 다 이렇게 해드리니까 많이들 오셔서 이렇게 좀 대응 됐으면 좋겠고, 다 잡아드린다고. 잡아드리는데 수익까지 가져가면 너무 좋잖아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들, 이런 거 매도, 매수 매도에 대한 근거들을 여러분들이 잘 알아야 됩니다. 잘 알아야지 저랑 얘기하기도 편한 거라고. 어느 정도 이해가 돼야지 어, 매수 매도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냥 막 제가 사라 그랬다고 해서 막 사지 말고 그런 거 제일 싫어합니다. 여러분들이 다 이해를 해야 돼요. 자료는 계속 계속 나가고 있고 이십사 시간 무료로 진행하고 있어요. 어, 계속해서 앉아서 차트만 보고 있습니다. 차트만 보고 있고, 일단은 천구백십 원짜리 있죠. 이 자리가 이전에 잘 보시면 다 이제 저항을 받았던 자리예요. 다 이렇게 저항받고 지지받고 저항받고 지지받고 또 이, 이런 자리들에서도 다 저항을 받았던 중요 자리입니다. 괜히 이런 자리를 잡아놓은 게 아니에요. 좀 긍정적이었던 이런 순간들은 이때죠. 올해 이월 달이죠. 이월 달에 이제 천구백십 원 여자리를 넘는 움직임이 나왔어요. 이제 제가 이 자리가 중요했던 이런 거를 왜 말씀드리냐면, 이때만 이렇게 올라서 마감을 해줬어요. 근데 이제 이전에 이후에 보면 계속 이제 뭐 긁어주긴 했지만, 긁어주긴 했지만 마감을 하지 못했어요. 올라주지 못했다 이겁니다.
결국에 얘도 이게 이 윗꼬리 다 잡아먹으러 가야 돼요. 가야 되는데 좀 시간을 좀 끌고 있는 것 같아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자리에서 괜히 돈이 들어온 게 아닙니다. 이런 자리들에서 괜히 돈이 들어온 게 아니라고. 돈이 안 되면 얘들이 여기서 매집을 할 이유가 없어요. 이런 어, 저렴한 구간에서 왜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존재감을 드러내겠습니까? 얘네들도 돈 벌어야 되니까. 조금 더 이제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거는 일단 천구백십일 원 여자의 돌파 지지 나오거나 넘는 이런 움직임 나오면 무조건 수익 자리가 나옵니다. 여자리 이후에서는 조금 제가 타점이 바로바로 나갈 수 있도록 제가 잡아 드릴 테니까 이런, 이런 거는 메탈은 계속 발라 먹어야 되는 이런 코인입니다. 얘가 만약에 여기서 좀 죽을 거였으면 이미 여자리를 깼어야 돼요. 천삼백오십칠 원 다시 확인하러 갔거나 더 빠지거나 이런 움직임이 나와야 되는데 어떻게 되고 있죠? 방향성을 정해야 되는 움직임이 나와 있어요. 방향성을 정해야 되는 움직임이 나와 있는데 월봉상 움직임 보면 제가 이런 것도 말씀드렸잖아요. 단톡방이나 문자로 다 알려드리잖아요. 이렇게 계속해서 이제 건들다 보면 뚫려버린다고. 어디로? 상방으로 뚫려버린다. 수익이 날 수 있다. 그 말입니다. 괜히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다 얘네들 만들어, 괜히 만들어 놓은 게 아니라고. 막 일봉, 네 시간 봉만 보고 막 그렇게 파악하지 말고 월봉, 주봉, 일봉 다 이제 봐가면서 얘들이 어떻게, 어떻게 자리를 만들어놨는지 이런 거를 볼 필요가 있다고. 다 올려드리잖아요. 제가 공부 자료 다 올려드리잖아요. 모르는 거 있으면 다 답변해드리잖아요. 이런 것들을 아셔야 매매하기가 좋으시다. 이번 달 그리고 뭐 칠 퍼센트 일단 저번 달에 사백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내드렸어요. 이번 달도 뭐 아직은 지금 칠월 초부터 일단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어, 수익이 나고는 있는데 아직 뭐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상은 안 돼요. 오십 퍼센트 언저리 정도 되는데 일단 수익이 나고 있다는 거. 어, 월 초부터 좀 좋습니다. 월 초부터 좀 저번 달 메탈처럼 뭐 얼마나 이렇게 수익을 낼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 성원에 힘 입어서 열심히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이번 달 삼백 퍼센트 이상, 사백 퍼센트 이상 가져가고 싶으신 분들 영상 하단 번호로 문자 육 번, 육 번 남겨주셔서 수익까지 가져갈 수 있게끔 제가 타점 같은 거 잡아드리고 공부 자료 카톡으로 다 문자로 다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뭐 궁금한 종목, 내가 어떤 종목에 물려 있는데 이거 어떻게 대응하는 게 좋냐, 뭐 평단이나 이런 것도 다 적어서 알려주세요. 먼저 이제 들어오실 때는 육 번을 항상 문자를 넣어 주셔야 됩니다. 넣으신 다음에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하고 싶은 얘기 이렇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사연 같은 것도 보내주셔야 어떤 상황인지 그래야 제가 파악을 해드리고 타점까지 잡아드리니까 어, 그런 것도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메탈은 정리할게요. 어, 천구백십일 원을 넘어주는 움직임 나와주면 바로 타점에 나갈 것이다. 근데 어차피 얘네는 윗꼬리 잡아먹으러 가야 되는 움직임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윗꼬리를 달아주고 계속해서 상방으로 도전을 한다는 거는 결국에는 이 윗꼬리 잡아먹으러 가면서 이전에, 이전에 작년 사월에 나왔던 윗꼬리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어, 정말 무섭게 갈 수 있는 이런 코인이기 때문에 한번 눈여겨보셔라. 어, 타점은 제가 단톡방이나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